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것 중에서 백 번째 자연수를 찾아라 했지. 자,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숫자가 일부터 시작할게. 일, B, C, D, 맞지?
네.
너 마음대로 일 제외한 이부터 구까지 숫자 여덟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라?
세 개.
팔십삼이겠지. 팔십삼. 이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 뭐겠노, 엄마?
팔십삼.
아니지. 삼부터 구까지니까 칠십삼 이렇게 되겠지.
음.
삼으로 시작하는 거는 그렇지.
육십삼.
이해되시죠?
네.
팔십삼은 뭐고? 육분의 팔, 칠, 육이자 오십육 개.
네.
칠십삼은 육분의 칠, 육, 오니까 삼십오.
삼십오.
육십삼은
이십.
이십. 이거 몇 개거지?
팔십. 백. 백, 백십.
구십일이지?
아, 예.
맞지?
네.
구십일. 그럼 여기에 있겠네, 답이.
음.
구십일이니까 몇 번째 게 답이겠노? 아홉 번째 거. 자, 삼으로 시작하는 거 제일 작은 거 보고.
삼, 사, 오, 육.
오, 육. 삼, 사, 오, 칠, 팔, 구. 하나.
네.
그 다음 삼, 사, 육, 칠, 팔, 구.
육, 팔, 구.
됐지?
네.
삼, 사, 칠, 팔, 구.
칠, 팔, 구.
됐나?
네.
그 다음 삼, 사,
사, 구. 아, 팔, 구.
팔, 구.
아홉 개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거 아닌데? 여기서 시작이가?
네.
아, 맞네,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답이네. 삼, 사, 칠, 구.
음.
이 번이네.
네.